자, 시작. 이번에는 제대로 되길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무거나 선택하세요. 할배님 그거 알아요? 할배님?
어.
할배님 지금 마이크가 좀 이상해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할배님, 어, 루시오 왔다. 인공지능. 일단 저는 궁이나 채웁시다. 루시오 때려잡으면서.
안 들리니?
들려요. 할배님, 여기가 독일이야, 독일. 라인하르트 고향. 어?
나루토 고향이라고?
어, 여기가. 루시오 어딨어? 저기 있다. 내가 때려야 돼. 내가 궁 채워야 돼서. <laughs> 바로 자. 자, 이제 난 저거 때려잡아서 궁 채워야겠어.
같이 때려도 되니?
뭐 그래도 되고. 가봅시다. 예, 나왔다. 좋았어. 이제 삼십사 퍼센트.
쏘리.
반가워요.
어디서 나올라나? 어, 여기서 나왔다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뭐야, 설, 얘 설마 낙사는 안 하네?
아, 하세요?
이제 사십구 퍼센트.
확인했어요. 알겠습니다. 알았어요.
저기서 나오네? 할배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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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님.
안녕하세요.
왜 때리지 마. 그냥 얘한테 맞아. 내가 치유해줄게.
지원이 필요합니다.
아니, 어, 그렇지. 얘한테 맞아, 그냥. 치유가 얘는 궁극기 더 빨리 차는 것 같아. 때, 루시오가 너무 때, 못 때린다. 내 때 그냥 이거 죽여야 더 빨리 차겠다.
클리어.
이제 칠십 퍼센트.
이거 바스티온인가 뭔가 아니야?
반가워요.
바스티온인가 뭔가? 바스티온? 그게 왜? 아,
안녕하세요.
시체가 있잖아, 시체가.
어.
제가 보살펴드리죠.
그거 시네마틱 바스티온 배경 맞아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이제 팔십오 퍼센트 거의 다 됐다. 한 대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? <laughs> 할배님!
<laughs> 쏘리.
할배님이 잡으면 어떡해! 이제는 냅둬.
아, 그럴 수도 있지. 그 뭐라 그러니, 그치?
고맙군요.
이어폰을 반대로 꼈나?
오른쪽. 진짜 살았는데?
어디가 아프세요?
<laughs> 망치로 밀었잖아.
안 밀었어.
그 망치 넉백 있어. 아닌가 없나? 아니 어쨌든 좀 밀리는 게 있어. 이제 진짜 죽이지 마.
아, 그러냐?
이제 다시 얘 피 채우게 하고 할배님 방벽을 켜줘. 됐어. 이제 얘 다시 개피 되면은 얘 이제 다시 개피 되면은 어 때리지 말고 그때 얘 피 다 찰 때까지 방벽 커지면 돼. 됐어. 이제 방벽 켜져. 어 알아서 힐 키트 먹네 인공지능도. 됐어. 궁 다 됐다. 이제 쟤 죽여. 죽여 죽여. 이제 우리 볼일 있으니까 이제 따라와.
아, 하세요?
할배님 어디가? 자 어서 가자.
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?
루시우가 방해하기 전에 빨리 와. 어 내가 이렇게 목줄 걸어줬잖아. 노랑 색깔 목줄. 자 따라와. 이게 어디서 낙사해야 되냐면
연결을 유지합니다.
여기쯤에서 계, 계곡에 떨어, 계곡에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져 봐 일단.
반가워요.
나가?
어 가. 너무 많이 가지마.
제가 함께
살렸다. 어때 할배님? 어때?
뭐냐?
움직일 수 있어? 없어?
물에 떠밀려가.
어?
자, 이번엔 어디죠?
물에 떠밀려가 움직일 수 있어.
어 그래? 어, 그 사람은 움직이지 못한다 했었는데. 내가 왔어 할배. 나 가면 죽을걸? 죽는 걸로 판정되나?
근데 자유롭게 못 움직인다.
어?
자유롭게 못 움직여.
나 팔아야겠다. 자유롭게 못 움직이구나.
이거 그냥 떨어져 본다?
어 아니야. 내가 곧 가서 구경할게. 어디지? 거기가? 여기다.
안녕하십니까?
야, 이거 공중부양하고 있는데?
반갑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할배님 거기 계곡은 뭐 시원해?
아니, 물에 들어가지를 못해.
<laughs> 물에 들어가질 못해. <laughs> 파라 이거 너프된, 아니 법 너프된 건가?
임무 재개.
왜 연료가 별로 없지? 기분 탓인가?
야, 라인하르트 머리 떨어졌어.
머리가 떨어져?
또 안,
어? <laughs> 루시오 자살. 맞다. 여기 공간 있다.
아닌가? 내가 잘못 본 건가?
한번 앞으로 가봐 이번에는. 저기 낭떠러지 저기 폭포까지 가봐.
그냥 떨어져?
어, 떨어져봐. 어떻게 죽는지 아니면 어떻게 되는지. 아, 아, 어, 완전 물에서 슬라이딩. 어, 뭐야? 뭐야 이거?
안 가져. 안 가져, 안 가져.
와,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. <laughs> 아! 아, 개웃겨. 안 가죠 거기? 이제 거기 안 가죠? 거기가 끝이구만.
어, 안 가져.
어, 이런 버그가 있다니 참. 이제 블리자드 일할 일만 남았네. 어, 루시오 위에 떴다. 내가 갈게. 어, 재밌어 보이는데 거기? 어. 아!
<laughs>
메이를 해볼까요? 거기 메이 얼음장벽 설치되는지 한번 해보자.
슬라이딩 개꿀.
어, 안된다.
슬라이딩 개꿀.
물에서 완전 슬라이딩을 하는데? 방벽 설치 안된다. 더 내려가 보자. 어. 아예 설치는 못하게 막아놨어. 한번 슬라이딩 또 해봐, 물에서. 오.
有本事就过来。
저기요, 슬라이딩 go go. Wow. <laughs> 아주 재밌게 노시네. 근데 이게 또 가능한 게 또 어디 있을지 몰라. 과연 또 어딘가에 이게 가능한 게 또 있을까? 벌써 할배 재밌네. 어쨌든 할배님 거기 아래에 다녀온 소감이 어때요? 죽지도 못하네.
갑자기 마이크가 안 되는 건가? 말을 못 하시네. 아, 소감은 그다. 그다. 근데 거기 아무나 못 가는데요. 내가 알아내서 갈 수가 있었지. 그거 알아낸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근데?
얼음벽을 세울게요.
왠지 내가 처음은 아닐 것 같아. 오늘 나온 맵, 오늘 벌써 버그를 찾았네요, 여러분. 아, 궁렉 걸렸어? 궁 지금 썼, 썼는데 망치가 안 내려가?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아니, 망치도 안 내려간답니다. 궁을 써도. 어떻게 돼 있는지 보고 싶네.
다시 싸워야 해.
망치 계속 내려가는 모션이에요? 한번 녹화해봐. 아, 루시우 떴다.
아이쿠, 미안해요.
뭐 잘 되고 있겠죠? <laughs> 안 내려가? <laughs> 망치 안 내려가? 아, 녹화해서 내 메일로 보내줘. 내 영상 편집할 때 쓰게. 아주 대박 버그를 발견했네. 그럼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.